병원에서 지금 항생제 처방해 주시고 지금 우리한테 가서 이거 발톱 교정기 걸고 관리 받으라고 얘기 들으셔서 오신 거잖아요. 교정기 걸어 드릴 테니까 병원 가서 또 이제 항생 치료 다시 더 하셔야 돼요. 알죠? 염증 고름이라서 가라앉아야 되거든. 그래서 병원에서 이제 관리를 요청하셨기 때문에 지금 진행하는 거니까요. 그래서 지금 발톱 구조나 발톱을 감싸고 있는 피부 구조 자체가 계속 파고들 수 있는 상태는 맞고, 아까 얘기한 대로 애기 발가락이 다 이렇게 굽어 있는 거는 너무 작은 신발. 여기 뼈가 여기 안에가 아예 굳어 있어요. 보통 이게 잡으면 이게 펴져야 되거든. 근데 전혀 안 펴져요. 그럼 아마 작은 신발 신지 되게 오래됐던 거죠. 축구할 때마다 그랬던 거예요. 좀 소독하고. 그러니까 얘기한 대로 지금 일단 안쪽에 교정기를 걸어서 안에 말려서 피부를 자극하고 있는 그 발톱들을 살짝 피부랑 좀 분리시키는 그런 거에 살짝 들어올리는, 교정기 걸면 약간 발톱이 살짝 뜨거든요. 그러면 그때 피부를 이렇게 찌르고 있었던 발톱을 제거해 드릴 거예요. 그것만 하면 돼요. 안쪽이 좀 발톱이 보이게 이 탐포네드라고 이게 약간 거즈 같은 거예요. 솜 같은 거 옆에 살짝 할 거예요. 근데 이게 그렇게 아프거나 그런 건 아닌데 아무래도 좀 상처 있는 발의 피부를 살짝 옆으로 밀어내는 거니까 이렇게 공간을 만든 거라서 그게 조금 욱신한 느낌이 좀 있긴 할 건데, 그렇게 해야지 안에 이따가 교정기 걸어드릴 때 좀 덜 불편해요. 이렇게 해놓고 연화제를 좀 뿌려놓으면은 안에 발톱 속이 좀 잘 보여요. 안에 공간이 많이 여유가 없이 딱 붙어 있는 것 같아요. 피부랑 발톱이 밀착돼 있나 봐요. 왜냐면 지금 아까 그 정도 사이즈면 좀 들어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만 줄여서 다시 집어넣어 줄게요. 잘 참았어요. 괜찮죠?
이렇게 공간 조금 확보해 놓고 네, 안쪽에 발톱 상태 좀 확인한 다음에 이제 교정기 제작해서 걸어 드릴 거고, 그때 조금 최대한 피부 좀 텐션 줘서 들어갈 거니까 괜찮을 거예요. 예, 괜찮죠? 지금 정도까지는. 이제 와이어 제작해서 걸어줄 거예요. 지금 발톱이 워낙 얇고 약해서 소프트로 크게 아프진 않아 지금은. 옆에 이제 발톱 정리해줄 때 그때 조금 불편할 거여서 그것만 지금 연화제 도포해놓고 좀 시간 돼서 안에 상태 한번 볼게요. 염증이 많이 났어서 발가락이 후끈후끈하네요. 여기다 교정기 딱 걸면 돼요. 괜찮죠? 이 자리? 여기에 걸 거고요. 힘들면 빠르게 해요. 지금 교정기 거는 건 사실 아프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. 자, 여기다가 딱 걸 거예요. 응? 괜찮죠? <laughs> 왜냐면 여기는 이제 염증이랑 이런 거 생기면서 안에 발톱하고 피부가 이미 분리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교정기 걸 때 전혀 아프거나 그러지 않아요. 이제 가운데 이제 교정기 조이고 옆에 이제 발톱 좀 정리해주면 여기는 이제 끝나요. 그래서 피부를 지금 자극해서 염증을 만들고 있는 그 발톱을 살짝 정리해주면 그 다음부터 이제 괜찮아지는 거라서요. 조여지는 살짝 느낌이 있을 거예요. 약간. 근데 왜냐면 발톱이 이렇게 눌려있던 발톱을 살짝 들어 올리니까 약간 머리카락 당기듯이 뻐근한 느낌 나야 되는 게 정상이에요. 근데 아까 얘기한 대로 지금이 좀 힘들어요. 왜냐면 찌르고 있는 발톱 있잖아요. 그걸 이제 제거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옆에 최대한 피부를 좀 스킨을 살짝 다운시켜서 발 조금 자극, 발톱 조금 덜 되게 해주려고요. 괜찮죠? 이렇게 자극이 없어지면 여기 안에 상처나 있는 이런 피부들도 딱 다 가라앉아요. 그래서 나중에는 살짝 딱지만 제거해줘도 돼. 아이고, 안에 발톱이 엄청 젖으면서 다 찢어져 있네. 아프다는 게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고 안에 발톱이 어떻게 돼 있냐에 따라서 지금은 괜찮을 건데?
살짝.
살짝 닿죠. 당연하지. 왜냐면 피부에 딱 누르고 있었던 발톱들을 제거를 해주고 있는 거여서.
잠깐 살짝 한 번만 지나갈 거예요. 지나가는 거는 찌르고 있는 발톱, 남아있는 발톱 있는지만 확인하려고. 끝에가 날이 뾰족하지 않아서 피부를 찌르거나 하진 않을 거예요. 괜찮아요. 괜찮아요. 다 됐어요. 다 됐어요. 이제 이쪽은 다 끝났어요. 이쪽도 마찬가지로 안에 발톱이 찌르고 있어서 그것만 제거하면 돼요. 아이고. 맞아요. 지금 제일 힘들 거예요. 근데 교정기를 걸어놔도 이 찌르고 있는 발톱을 제거하지 않으면 계속 염증이 생겨요. 그래서 아무리 항생제를 먹어도 가라앉지 않은 이유가 이제 그런 이유여서, 네, 병원에서도 발톱 뽑으면 더 심해지는 거 아시니까 이제 여기 소개해 주시면서 병원 가서 여기 와서 교정 받아요. <gasps> 아니, 나와요, 나와요. 네, 맞아, 맞아. 잠깐만, 지금, 됐어. 이 발톱이 이렇게 피부에 딱 박혀 있었어요. 이렇게, 여기 딱. 자, 한 번만 지나갈게요. 여기는 어쩔 수 한번 지나가서 확인해야 돼. 네, 다 됐어요, 다 됐어요. 다 됐어요. 다 됐어요. 잠깐만, 마지막 한 번만 지나갈게요. 됐어요, 됐어. 이제 끝났어. 다 했을 때 찔리는 느낌이 나요, 안 나요?
전혀 안 나요.
전혀 안 나지. 그때는 아파서 건드리지도 못했을 거야. 그래서 병원 가서 항생제 처방 받아서 한 일주일 정도 처방해 주신 일수만큼 드시면 지금 이제 찌르는 발톱은 제거를 했는데, 사실은 이쪽은 안에 이렇게 말려 있으면서 발톱이 찌르진 않지만 이 상태에서 염증이 가라앉지 않으면 발톱이 자라나면서도 살짝 자극이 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항생제 병원에 처방받는 거 꼭 잘 먹어야 돼요. 그냥 항생제라는 게 오랫동안 먹으면 절대 안 되지만 어쨌든 지금 심한 염증이나 이런 걸 좀 가라앉히는, 고름이랑 이런 걸 가라앉혀야 돼요. 앞에 발톱 정리만 하려고. 밑에도 고름이 엄청 많이 났었었나 봐요.
여기 똑같이 교정기 들어갈 거예요. 발톱을 이렇게 잘라가지고 뽑아낸 게 보여요. 아프니까 잘라내고 아프니까 잘라서 뽑아내고 했던 거죠. 예. 그게 더 심해진 거예요. 왜냐면 발톱이 찢어지면서 자라나고 발톱이 없을 때 그 피부 쪽이 조금 발톱을 이렇게 감싸면서 자라는 발톱이 바로 이제 찌르기 시작하거든요. 여기는 그래도 안 아픈 발이라 좀 긴장 안 되죠? 좀 괜찮죠? 여기도 애기 발톱 정리하는 동안 좀 연화제 살짝 도포해 놓을 거예요. 이쪽도 발톱 두껍지 않으니까, 그리고 내성 상태 심하지 않아서 소프트로 들어갈 거예요. 여기도 중간에 발톱 잘못 잘라서 피부에 살짝 이렇게 찔리고 있는데 이 상태에서 한 달 지났으면 똑같이 지금 염증 생기는 상태일 거예요. 또 여기 걸고 여기는 이렇게 안쪽에 걸 거예요. 약간 느낌이 들어가는 느낌? 찔리진 않잖아요. <laughs> 파고든 발톱을 파주게 하는 그런 작업을 할 때는 당연히 뻐근하거나 이런 느낌은 있어요. 그리고 며칠 동안 욱신욱신 얼얼 가끔 할 수 있어요. 그거는 당연한 현상이에요. 알겠죠? 여기도 보니까 계단지게 자른 게 눈에 딱 보이네요. 발톱이 들어 올려지니까 보여, 잘.
괜찮다고 했는데 안에 빨갛게 염증 있어요. 요 자리에. 느낌 있어요? 괜찮아요?
네.
걸리는 발톱 없이 다 정리했고요. 여기가 다 발톱이 딱 찔려가지고 안에 구멍이 살짝 나 있었고 염증이 지금 생기고 있어요.